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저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말은 그렇게 좋지 않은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얘기는 말씀이 이렇게 육체덩어리가 되었다, 살덩어리가 되었다, 이런 말씀을 말씀드렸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이 되었다, 연약한 육신이 되었다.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고 배고픔도 있고 고통도 있는 그러한 육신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고통을 알았어요. 죄의 유혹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따라할까요? 죄는 없으시니라. 그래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의 모습을 하고 오셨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는 죄는 있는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육신의 모습을 하고 오셨을까요? 왜 육신의 옷을 입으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전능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한 인간의 모습을 입으셔야만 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있었습니다. 아담은 그리고 하와는 하나님께서 에덴이라는 참 좋은 동산을 만들어 놓고 이 동산을 너희가 다스려라. 이 동산의 모든 걸 다 먹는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아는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그랬는데 얼마 있지 않아서 사탄이 뱀의 모습을 하고 와가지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동산에는 모든 과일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러니까는 하와가 아니, 하나님 말씀이 동산 가운데 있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죽을까 하노라. 그러니까는 사단이 아니야. 네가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돼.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아는 고로 먹지 말라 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지라 열매를 딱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그 전에는 어땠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멘만 하면 됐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리 가거라 그러면 아멘, 저리 가거라 아멘, 이거 하거라 아멘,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만 하면 되는 일이었는데 이제는 자기가 선악과를 딱 따먹고 순종의 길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자기가 판단해서 옳은 것 그런 것을 판단해서 선악을 판단해서 살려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은 왜 육신으로 오셨냐면 하나님이시면서도 일생 동안 순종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름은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이렇게 하라면 아멘, 아멘. 그는 근본 하나님과 같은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의 몸을 비워 종의 형상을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으며 또한 사람의 모양이 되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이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신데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는 전능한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명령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예수님을 일생 동안 순종하신 그 순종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킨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육신으로 모습을 하고 오신 것은, 육신의 옷을 입으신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 제가 예전에 그 영화를 하나 본 적이 있는데 그 영화에 보면 전 세계 몇 번 안 되는 큰 갑부예요. 갑부인데 이 갑부가 자기 아들이 여행을 하다가 큰 사막에서 그만 비행기가 떨어져 가지고 비행사는 죽어버리고 기장은 죽어버리고 이 사람은 사막에서 고아가 됐어요. 그 뉴스를 접한 이 억만장자 아버지가 아들을 찾기 위해서 이제 사막을 다 뒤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을 못 찾는 거야. 날마다 비행기를 타고 그 넓은 사막을 다 찾으려고 해도 아들을 못 찾는 거예요. 이제 아들은 죽었다고 사람들은 다 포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아요. 왜? 사랑 때문에. 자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단지를 가지고 이 자식에게 아빠가 찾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문구를 쓰는데 문구를 뭐라고 쓸까? 뭐라고 쓸까? 문구를 사막에서 살아남는 법 이렇게 쓸까? 아니야. 그럼 뭐라고 쓰지? 그러다가 딱 뭐라고 쓰는지 아세요?
뭐라고 썼냐면 아들아, 아버지는 너를 사랑한다. 이 문구였어요. 이 문구를 전단지를 아들이 딱 바라보고 나면 용기를 얻었어요. 아, 아버지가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를 그래 사랑하고 계셔. 날 꼭 찾을 거야. 결론적으로 영화가 어떻게 끝나냐면 아버지는 아들을 찾고 끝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육신의 모습을 하고 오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아버지는 나를 사랑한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영광의 보좌를 버려버리고 이 땅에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 그 모습을 보고 뭘 느낄 수 있어요? 나를 이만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 말만 한 게 아니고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이제 본문에 보니까는 어떤 거냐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영광, 영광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영광, 그것도 독생자의 영광. 여러분, 영광이 뭐예요? 영광. 영광. 저 영광 굴비가 영광이에요? <laughs> 영광이 뭐예요? 영광. 어르신들 그 집에 딱 가다 보면 동네에 이렇게 현수막 하나 붙어 있는 거 볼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아무개씨 아들이 사법고시 연수에 당당하게 합격했습니다. 영광이라고, 영광. 아이, 그 집안 잘 됐네. 영광이네. 그 집에 참 훌륭한 인물 낳네. 영광, 영광. 어떤 사람이 노래를 기가 막히게 일생 동안 막 가수 연습을 노래하고 또 하고 노래 연습하고 또 노래 연습해가지고 어떤 홀에서 노래를 착 하는데 사람들이 와, 잘한다, 참 잘한다, 잘해. 이게 그 가수에게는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화가가 그림을 막 그려놓고는 사람들이 오고 그 그림을 보고 이야, 잘 그렸다, 기가 막히게 잘 그렸네. 이게 그 화가에게 영광이 되는 거예요. 자, 독생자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님, 독생자의 영광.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어요. 예수님이 태어날 때 하늘에 천군과 천사가 내려와 가지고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을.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가 찬양을 했어요.
우리나라에 <clears throat> 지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 20명이나 된대요. 정신병자들이죠. 지가 하나님이래. 그리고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50명이나 된대. 그런데 영광이 없어요. 영광이. 독생자의 영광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독생자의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조금 뒤에 이제 나오지만 예수님이 혼인잔치집에 참여를 했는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떠온 하인들에게 물을 갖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그러니까 연회장에 갖다 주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어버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 이 기가 막히다. 이분이 누구냐? 하나님이구나. 왜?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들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18세기에 아주 유명한 시인이 <clears throat> 이것에 대해서 시를 썼는데 뭐라고 하냐면 물이 주인을 만남에 얼굴이 붉어졌도다 그러면서 찬양을 했어요. 예수님은 영광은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풍랑이 막 일어서 제자들이 아이고 나 죽겠다라고 막 배에서 막 하는데 예수님은 풍랑이를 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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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셨어요. 왜? 하나님이니까. 이게 예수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아이고 배고파 나 죽겠네. 그런데 예수님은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덩어리로 기만 명을 다 먹였는데도 12광주리가 남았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다른 사람은 막 고통스러워서 아이고 나 죽네 나 살려 이러고 어떤 사람은 원망하고 어떤 사람은 욕짓거리를 하는데 예수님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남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는 자를 위해서 사랑으로 기도해 주셨어요. 이게 바로 독생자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만 그 영광을 본 것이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우리가, 우리라는 건 나 혼자만 얘기하는 거 아니죠. 그렇죠? 우리요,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우리래, 우리. 요한만 예수님의 그 영광을 본 게 아니고 제자들만 본 게 아니고 바리새인도 봤고 사두개인도 봤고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그런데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했어요. 왜? 왜? 시기하고 질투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서 참 좋습니다. 잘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했다가는 자기들 유대인들에게 욕 얻어먹을까 봐서, 출교당할까 봐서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이들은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들의 영광을 더 중요시 여겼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습니까? 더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신길동에서요, 전주에서 서울로 이사를 갔는데 맨 처음 찾아오신 분이 신길동에 어느 집사님이었어요. 남자 집사님인데 와가지고 아이고 교회 다니냐고, 교회 다닌다고 그랬더니 자기 교회 다니자고 그러는데 이분 입만 열면 뭔 자랑하냐면 예수님을 자랑하는데 어떤 자랑하냐면 자기 위를 가리키면서 내가요 이 암이 걸렸는데 병원에서 이 암을 못 고친다고 하는데 아 글쎄 교회 나갔는데 예수님이 고쳐줬어요. 잘했네요. 그런데 또 한 시간 뒤에 또 하이타이 같은 거 사가지고 와가지고 제가요, 네? 제가요 이 암이 걸렸는데 아 우리 예수님이 고쳐줬어요. 참 잘했네요. 일주가 지나서 또 만났어. 제가요 이 암이 걸렸는데요 우리 예수님이 고쳐줬어요. 또 자랑을 해요. 이 사람은 늘 입만 열면 이 암을 고쳐주신 예수님, 이 암을 고쳐주신 예수님. 좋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더 나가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위 암만 치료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영혼도 고쳐주시고 종국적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줘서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면 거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더 나가야 돼. 뭘로? 그 물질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저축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는, 좀 더 신앙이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어요. 왜? 왜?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좋은데 사람에게 듣는 찬사를 더 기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기의 영광을 더 중요시 여기더라. 오늘 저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맺어야 될 것 같습니다. 첫째, 왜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까요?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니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딱 만들어 놓고 내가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사람을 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을 왜 만들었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시계는 째깍째깍 하는데 왜 시계를 만들었냐면 정확한 시간을 보기 위해서 만들었잖아요. 닭이 새벽에 꼬꼬댁 하고 우는 것은 새벽에 깨우려고 우는 거잖아요. 개가 밤새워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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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짖는 것은 도둑놈 지키라고 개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는데 이 닭이 시도 때도 없이 우는 거야. 1시고 11시고 꼬꼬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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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면 잠을 못 자게 해. 그러면 닭은 사명을 못 하는 거예요. 놔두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네. 자, 그 다음에 개가 주인이 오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야 되는데 주인이 오는데 도둑놈이 오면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주인이 오면 칵 물어. 그러면 그 개는 사명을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사명을 못했죠? 네, 사명을 못했어요. 사람을 왜 만들었냐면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그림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왜 저렇게 못 박혔어요? 우리 죄를 다 씻어주기 위해서 못 박힌 줄로 믿습니다. 양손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내 손으로 지은 죄 때문이야. 양발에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내 발로 가지 말아야 될 것 간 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줄로 믿습니다. 옆구리에 창받은 것은 내가 사랑할 사람 사랑하지 못한 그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줄로 믿습니다. 가시면류관 쓰신 것은 내 생각으로 지은 죄를 위해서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마땅히 찬양하고 감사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은 내가 지었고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였느니라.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이 사람들은 특별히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요. 왜 영광 돌리지 않느냐면 사람의 평판을 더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사람에게 칭찬 듣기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사람으로부터 오는 영광만 얻는 거예요. 그 사람 훌륭해, 그 사람 착해, 그 사람 좋아, 그 사람 잘했어, 이 얘기만 듣기를 원하지 하나님이 너 잘했다 요 말 듣기를 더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거꾸로 돼야 돼. 뭐라고? 사람이 뭐라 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마셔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 잘했다 요거 듣기를 갈급해 하기를, 목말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알아주는 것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너 잘했다, 오늘 너 참 잘했다, 이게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찬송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따라할까요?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네, 찬송. 찬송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강조해도, 예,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해도 더 강조하고 싶은 말이 찬송이에요. 찬송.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제가 모시고 이렇게 여기 딱 같이 걷잖아요. 그러면서 찬송하라고 그러잖아요. 찬송. 찬송하라고 같이 찬송도 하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66편 2절에 보니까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명령이에요, 명령. 그런데 네 번째, 찬송이 안 되면 감사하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찬송도 안 되면 감사하세요. 찬송가 다 잊어먹었습니까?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뭐야, 오늘 밥이 왜 이렇게 내 밥이 적어? 이러지 말고 감사합니다. 그 먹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리가 왜 이렇게 아파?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화장실 가는데 또 가고 싶어? 감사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요. 그래서 성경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는 뭐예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감사해라. 어떤 집사님이 있었는데 동대문에서 국수 장사를 했어요. 무슨 장사예요? 국수 장사. 국수 장사하는데 손님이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겨울에 기도를 받으러 갔어요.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는 왜요? 제가 동대문 동에서 국수 장사를 하는데 아휴, 손님은 없고 파리만 날려요. 그러니까 기도를 딱 해줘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국수 장사를 하는데 손님은 없고 파리만 날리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입이 이렇게 튀어나왔어. 아니, 기도해달라 했더니 뭐 감사하다고, 목사님이 아니라고 감사는 무슨 놈의 감사야. 응? 팔만 날린다는데 감사하다고 오다가 오다가 그냥 동대문에서 삑 미끄러져가지고는 텅 넘어져가지고 팔이 똑 부러져 버렸네. 갖고 울면서 갔어. 목사님 팔 부러졌어요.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국수 장사 안 돼서 파리만 날린 것도 감사한데 팔까지 똑 부러졌으니 감사. 아멘 소리가 적지. <laughs> 아멘. <laughs> 이러고 집에 와가지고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냐. 그런데 누가 가게를 산대요. 가게를 산다고 해가지고 그 가게를 팔았어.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가게를 조금 비싸게 팔았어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동대문 그 시장에 길이 나면서 막 철거를 하는데 국가에서 보상을 해주는데 요만큼 보상을 해주는 거야. 가지고 이 집사님이 알았어요. 아, 내가 파리가 안 날렸으면 안 팔고 거기 가만히 있었으면 손해봤을 텐데 파리가 날려가지고 이 가게를 처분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니 목사님 기도가 이해가 간 거예요. 하나님, 파리 날리게 한 거 감사합니다. 팔이 똑 안 부러졌으면 이걸 얼마나 열심히 일했을 거야. 근데 팔이 똑 부러졌으면 일을 안 했으니까 이게 팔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 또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일은 좋아서 감사, 안 좋은 일은 좋게 만들어 주실 것이니 감사. 늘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기적 나타나는 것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다 사랑했지만 특별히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나사로였어요. 하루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통보가 왔어. 뭐라고 하냐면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나사로가 죽을 것 같습니다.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히려 안 가는 거야, 거기를 더. 그리고 또 이제 부고가 왔어. 뭐라고 하냐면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병이다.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갔어요. 그래 나사로가 죽어가지고 중동지방은 따뜻하잖아. 그러니까 빨리 시신이 썩어요. 죽어가지고 이렇게 미라처럼 붕대로 다 감아놨어. 우리나라하고는 틀려요, 장례법이. 이렇게 이렇게 붕대로 싹 감아놨어, 꼬치처럼. 그런데 무덤문을 열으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에다 묻는 게 아니고 동굴에다 묻어요. 그리고 큰 바위로 딱 덮어놨어요. 그 동굴 무덤, 동굴문 치워라. 아이고, 죽은 지 나흘임에 썩은 냄새가 납니다. 열어놔라. 그리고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니까 이 죽은 나사로가 뻘쩍 일어나가지고는 썩은 물이 질질 흘렀던 이 나사로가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도대체 이분이 누구기에 죽은 사람을 살리냐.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 군산에 어느 권사님이 계시는데요. 신유의 능력이 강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병원에서 다리를 못 고친대. 다리가 수술도 안 되고 치료도 안 되고 고치지 못한대. 그러니까 그 권사님한테 기도를 받으려고 택시를 타고 군산까지 갔는데 택시 문을 탁 내리려고 하니까 권사님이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는 성령님의 영감이 와가지고 그거 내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당신 고쳐줬어. 그 자리에서 싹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누구에게 영광 돌리냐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도 기적과 이적과 능력이 나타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사도들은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저희의 이역함을 하감하옵시고 이제라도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사와 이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목사님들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기사와 이적과 능력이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착한 행실. 따라할까요? 착한 행실, 착한 행위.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너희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할렐루야. 나광채 어르신이 이게 맛있어. 근데 아이 그 막 안 좋은 거 말고 좋은 거 먹다가 아이고 우리 간내 어르신한테 이거 좀 더 나 먹고 싶지만 하나 먹어. 착한 행실이야. 자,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수 믿는데 야, 참 저 양반 예수 잘 믿어. 저 양반 보니까 나도 예수 믿고 싶어. 이래야지. 어느 목사님이 장로님, 아니 권사님 심방을 갔대요. 저쪽 홍은동인가에서 장사를 하면서 권사님 집을 찾다 못 찾았어. 시장에서 장사한다고 그래서 아무개 씨 혹시 아세요? 목사님이 성경을 이렇게 딱 끼고 가가지고, 응? 혹시 아무개 씨 아세요? 아무개 씨 아세요? 그러니까 몰라요. 아무개 씨 아세요? 몰라요. 아무개 씨 아세요? 몰라요. <laughs> 아무개 씨 아세요? 그러니까 예, 아니 안 가요.
갈라고?
<laughs> 아무개 씨 아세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생겼어요? 그래서 아, 머리는 이렇게 생기고 키는 이만하고 이렇게 생겼. 아, 욕 잘하는 그 사람? <laughs> 쌈 잘하는 그 사람?
그게 뭔 말이요? 그러니까 이 시장 바닥에서 그 사람 모르는 사람 없어요. 쌈 제일 잘하고 욕 제일 잘하고 목사님 얼굴이 그냥 빨개져가지고 그룩그룩그룩 했대요. 예수 믿으면 그렇게 되면 안 돼. 예수 믿으면 그 사람 진짜 훌륭한 사람이야. 그 사람 진짜 좋아. 그 사람 정말 법 없어도 살아. 이런 사람이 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착한 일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초조해하지 마세요. <laughs> 기도하겠습니다.